안녕하세요. 찐맛집입니다. 1월 19일 날 경매 진행하는 원주시 태장동 999-5번지 임장 나왔어요. 여기 900평, 950평 정도 되는 땅이고요. 이종 주거지역에 있는 거. 요건 학교고, 요건 학교예요. 여기 이렇게 도로 이렇게 딱 붙었고, 여기에 길게 들어와서 있는 평탄한 그냥 이종 주거지역 땅이에요. 한 900평 정도 되는 거니까 여기 지금 보이는 거 요거 이렇게 감싸는 거 요거 다 같아. 요게 지금 24억 8천부터 떨어져서 8억 얼마까지 떨어졌거든요. 8억 한 8천까지인가 떨어졌어. 그래도 24%까지 하락한 매물이에요. 주변에는 이렇게 시내, 여기는 완전한 시내는 아닌데 이렇게 주변에 아파트로 삥 둘러싸여 있는 조그만 약간 변두리에 있는 그러한 토지입니다. 이게. 예. 땅은 좋네요. 여기 바로 초등학교도 붙어 있어서 소규모 아파트 같은 거를 져서 이렇게 그 뭐 하기는 좋을 것 같아요. 소규모 아파트 같은 거 져가지고 분양하고. 원주는 강원도에서 가장 큰 도시거든요. 인구 35만 명 정도 되는 도시고요. 또 인구가 계속 조금씩 늘어나는 도시예요. 줄지 않고 늘고 있는 도시고, 저녁에 와봐도 원주는 굉장히 활발해요. 사는 게. 그래서 원주 근교에는 땅 같은 걸 사놔도 괜찮다. 이 땅이 일단 평당으로 계산하면 100만 원도 안 나왔기 때문에 이게 한 24억 5천 정도의 감정가 나와가지고 지금 34% 떨어져 가지고 8억 한 7천 정도까지 떨어진 매물이에요. 1월 19일 날 경매하는 거고, 이게 이종 주거지역이야. 예, 여기는 바로 초등학교 같아. 이게 뭐 초등학교 같기도 하고, 뭐 여기 초등학교일 거야 아마. 이렇게 요즘 수리해 놓은 건 다 초등학교. 저기는 이제 저기 도로에 붙었어요. 들어오는 진입로가 그렇게 썩 아주 <laughs> 넓고 그러진 않아. 아주 좋지는 않다. 근데 그럭저럭 뭐, 응? 그럭저럭 괜찮다. 이게 딱 이게 다 평탄화 돼 있어 가지고 뭐 토목할 것도 없고 그냥 뭐 허가만 받아서 뭘 줘도 되는데, 과연 뭘 줘야 되나 여기다. 아파트 지긴 좀 터가 적고 단독 아파트 져서는 뭐 분양이 잘 안 될 테니까 요즘 같은 때는 아파트를 여기 주변 것까지 다 어우러져서 아파트 단지를 하나 건설하면 될 것 같아요. 요 주변 요 위에 땅까지 싹 작업해 가지고 요 땅만 가지고는 좀 하기가 좀 작다. 이게 한 거의 한 1000평 가까이 되는 토지인데 요 땅만 가지고는 좀 하기가 좀 작아요. 예.
뭐야? 개울이야 뭐야? <laughs> 여기도 또랑이 있네. 오, 원래 요런 또랑이가 미꾸라지가 많은데, 요런 작은 또랑, 그죠? 옛날에 요런 데서 미꾸라지 많이 잡아먹었거든요. 요즘에는 뭐 잡아먹는 사람들이 여기 조그만 또랑이 있구나. 요런 거는 뭐 하천부지 같아. 국어에 붙은, 그죠? 여기 축대도 다 싸놓고 그래가지고, 뭐 누가 작업해서 저 위에 어우러져 가지고 저런 임야까지 싹 작업해 가지고 저 아파트 밑으로 이렇게 싹 작업하면은 땅은 거의 한 7, 8점 나올 것 같아요. 나오면은 그거 갖다가 작업하기는 딱 좋은 땅 같아요. 이제 지적도로 다 살펴봐야 되겠지만 일단 999-5번지거든요. 원주시 태장동, 여기 태장동이에요. 태장동 999-5번지 1월 19일 날 경매하는 거고요. 1월 19일 날은 낙찰 되겠죠. 어떤 사람이 먹어도 이 좋은 땅을 안 먹겠어. 이 넓은 땅을. 그죠? 뭐, 응? 먹어가지고 뭘 만들어놔도, 응? 괜찮은 땅. 여기 좀 폐기물도 뭐 좀 이렇게 쌓여 있고 이래가지고, 이게 폐기물이 조금 있어요. 좀 뭐 치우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양이 아주 많은 게 아니라서 치우는 데는 큰 문제는 없다. 뭐 그냥 덤프트럭으로 한 차 정도 나올 것 같아. 한 차. 한 차면 한 150만 원? 컨테이너 두 개는 있지만 요거는 뭐 움직이는 거라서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. 유치권은 없는 것 같아요. 뭐 건축물이 없다 보니까 유치권 해도 소용이 없고, 좀 사람들이 약어서 그런데 당할 사람도 없어. 여기는 무슨 뭐 하우스인데 뭘 지금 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뭘 하나 봐. 하우스에서. 하우스에 땔감을 떼는 건가 뭔지 뭐 소리가 계속 나네 저게요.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저 안에는 좋은 전원주택이 있는 것 같아요. 저 입구를 딱 막아놓은 거 보니까 저 안에는 아주 좋은 전원주택이 있는 것 같아요. 어휴, 무서운 것 같아. 근데 주인 전원주택이 보이지도 않아요. 보이지도 않는데 약간 좀 무섭다. 어? 이렇게 아파트 단지에 이렇게 쌓여 있는데 들어가는 입구가 조금 적은 것 같아. 들어가는 입구. 여기도 이 사람들 뭐 하려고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.
천평에 가까운 땅이라서 꽤 크네. 그리고 뭐 하려고 했고, 여기 화장실도 갖다 놓고 막 그랬어요. 여기요. 이렇게 보면 임시 화장실도 갖다 놓고, 응? 뭐 사무실도 있었고, 응? 이쪽으로 나가는 거는 조금 진입로가 좀 아주 넓진 않아요. 근데 여기는 그냥 2차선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, 응? 여기 이렇게 딱 막다른 골목이에요. 막다른 골목이고, 여기는 2차선처럼, 여기는 좀 넓구나. 여기는 길이 좀 좋네. 2차선으로 딱 붙어가지고. 이 학교라서 그렇구나, 이게. 애들 나와서 노는 거 보니까 초등학교네, 초등학교. 애들이 어려요. 애들이 <laughs> 조그만 게 초등학교야. 저 교회도 보이고, 여기 이렇게 단독주택 세대가 쫙 있고, 여기는 뭔가 모르겠어. 단독주택 같기도 한데, 조금 쭉 들어가야 되니까 단독주택도 안 보여. 조금 뭐. 저 울타리를 저렇게 막 쳐놓은 거 보니까 조금 극비상인가? 무서워. 응? 하여튼 이렇습니다. 이게 1월 19일 날 경매하는 거고요. 감정가 대비 34%까지 떨어진 거예요. 감정가가 24억 4천 얼마였는데 8억 7천 정도까지 떨어진 그런 매물이야. 8억 한 8천 정도. 그러니까 뭐 10억 밑에. 대출 받으면 자기 돈 2, 3억이면 먹어야 되는데 나중에 그냥 들고 있어도 돈이 될 것 같은 그런 땅이다. 대출이자 낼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들은. 그죠? 여기는 원주시 태장동 999-5번지입니다, 여러분. 네. 1월 19일 날 경매하는 거고요. 한번 살펴보시기 바래요. 땅은 좋네, 이거는. 저도 돈 있으면 먹고 싶은데 제가 쩐이 없어, 쩐. 쩐만 있으면 확 먹었어. 로또 하나 샀는데 내일 모레 당첨되면 사야 되겠다. 로또 하나 샀거든요. 내일 모레 <laughs> 당첨되면 먹어야 되겠어, 저도. 땅은 먹고 먹는 놈이 임자요. 먹고 봐야 배가 불러. 자, 여러분 여기서 이제 마칠게요. 예, 전 다른 땅으로 또 가봐야 돼. 원주에 온 김에 몇 개 땅 보고서 가려고 그래요. 예, 감사합니다.